김진태 의원이 설 연휴에 캐나다 독일에서 태극기 집회를 연다. 예. <laughs> 여하간 열심히 하네요, 보니까 김진태.
예, 그 캐나다 현지 교민신문에 이제 대문자만하게 실린 그 태극기 집회 광고가 이제 제보가 들어왔는데요. 어떻게 쓰여 있냐면 시대의 의인 김진태 의원 초청 태극기 집회라고 이제 <laughs> 쓰여져 있고, 이 태극기 들고 이제 환호하는 김진태 의원의 얼굴이 이제 대문짝만하게 광고에 이제 실려 있습니다. 2017년 1월 28일 캐나다 토론토에서 태극기 집회를 이제 주최를 한다는 건데요. 김진태 의원이 아마 설 연휴를 맞이해서 해외를 나가나 봐요. 뭐 그냥 지역에서 있으면서 그 차례나 지내면 좋을 텐데 일단 <laughs> 밖으로 나가게 됐고, 그걸 이제 맞춰가지고 캐나다의 일부 교민들이 이제 초청을 한 모양입니다. 이제 이걸 본 또 캐나다의 어떤 민주 교민들이 또 이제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 캐나다 범민주 원탁회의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김진태 의원은 이제 국내 망신도 모자라 해외에서까지 꼴불견을 과시하겠다는 거냐. 캐나다 동포들은 저질 친박 정치인 김진태가 캐나다에 방문해서 탄핵 기각 궐기 집회를 갖겠다고 하는 데 대해 분노와 수치를 금할 수 없다. 이런 내용의 이제 성명을 발표하고 해외 출국을 이제 취소할 것을 요구를 했습니다. 김진태 의원이 이제 지금 단순히 그 캐나다만 가는 게 아니고요. 설 연휴 동안에 계속 태극기 집회에 참석할 것이다. 이런 이제 순방이 이제 태극기 집회 일환이라고 설명을 하는데요. 그 26일에는 대구, 28일엔 캐나다의 토론토, 31일엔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태극기 집회에 초청받아 참석한다고 밝혔고요. 그리고 지구 끝이라도 태극기가 있는 곳이면 달려가겠다. 이렇게 페이스북에서 <laughs> 기염을 토했습니다. <laughs>
예, 예. 아이고, 참. 그 우물을 파는군요. 그 우물에서 뭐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그 일베 대통령이 지금 세계 대통령을 꿈꾸는 게 아닌가, 예, 그런 것 같네요. <laughs>
예. 아이고, 참. 박근혜는 김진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요? 고마운, 진실한.
예, 진실하게 생각하겠죠. 사실은 김진태 의원은 박근혜 대통령한테 별로 받은 게 없어요, 사실.
그렇지.
예, 무슨, 예, 뭐 최경환이나 윤상현 이런 사람들은 정말 누릴 거 다 누렸는데요.
예.
장관도 하고 청와대 보도하고 다 많이 누렸는데 김진태 의원은 뭐 공천 두 번 받은 거밖에 없거든요.
예. 예.
다른 친박들이랑 <laughs> 비교하면 별로 받은 게 없는데도 다른 사람들이랑 비교해도 훨씬 더 정말 충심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그 한 몸 이제 불사르고 있는 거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가장 지금 고마워할 사람은 김진태 의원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laughs> 문 쪽에서 23만 달러와 관련한 해명을 내놓았는데 김태규 기자님이 관련 기사를 쓰시긴 했습니다마는 어떻게 반기문 쪽 주장에 설득력이 있다고 보세요?
예, 이건 이제 전형적으로 어떤 그 뇌물 사건이나 이 어떤 돈이 오간 사건에 있어서 그 이른바 공소 사실을 흔드는 변호인 쪽의 이제 전략이죠. 예, 뭐냐면 반기문 전 총장이 박연차 회장에게서 2005년 5월 3일 한남동 공관, 외교부 장관 한남동 공관에서 베트남 외교장관을 환영하는 만찬 자리에서 박연차 회장에서 20만 달러를 받았다. 이게 이제 시사저널의 이제 보도인데요.
예.
이제 요런 부분에 있어서 그날 그 당시에 반기문 전 총장의 행적이라든지 박연차 회장의 행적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알리바이를 이제 입증을 하고 그렇게 돼서 한두 가지라도 이제 사실관계가 어긋나면 이 그림 자체가 이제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해서 이른바 공소 사실을 이제 흔들어 버리는, 그래서 이제 범죄 사실 자체를 이제 흔들어 버리는 이제 전략인데요.
예. 예.
그런 식으로 이제 박민식 전 의원, 특수부 검사 출신의 이제 새누리당 전 의원이죠. 이번에 이제 그 낙선을 했는데, 반기문 전 총장의 법률 대리인 이제 자격으로 나와서 국회의원회관에서 이런 이제 해명을 했습니다. 그날 저녁에 그 만찬 자리에서 박연차 회장이 반기문 전 총장에게 20만 달러를 줬다. 이게 이제 주변 사람들의 이제 증언인데, 지금 이게 주변 사람들의 증언일 수밖에 없는 게, 박연차 씨는 지금 준 적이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반기문 전 총장은 말할 것도 없고, 왜냐면 어쨌든 이게 돈을 준 사람이나 돈을 받은 사람이나 이게 사실이라면 어쨌든 좋은 일은 아니니까요.
예.
준 사람이나 받은 사람이나 다 지금 부인을 할 수밖에 없는 사건인 거고.
<laughs> 그렇죠. 지금 마치 박근혜하고 삼성처럼.
그렇죠. 예. 그런 상황에서 사실은 이제 직접 진술이 없는 거고, 저희가 이제 기사를 쓰더라도 그 주변에서 들은 사람들의 전언 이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어떤 디테일을 따지다 보면 좀 허점이 이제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그 부분을 반기문 전 총장 쪽으로 이제 파고든 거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예, 예, 예.
그날 반기문 전 총장의 일정을 고려를 해보면, 만찬 시각이 저녁 7시였는데, 상당히 일찍 도착했을 리가 없다. 그러니까 만찬 시작 전에 반기문과 박연차가 만나서 돈을 주고받았을 리 없다는 거고요. 그리고 당시 촬영된 사진 이런 걸 보면 박연차는 만찬 시각 시작 시간보다 좀 늦게 도착해서 7시 한 40분 정도에 도착을 했고, 그리고 상당히 이제 술에 취해서 주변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술에 취한 만취 상태였기 때문에 돈을 전달했을 리가 없다. 그리고 반기문 전 총장의 당시 일기를 보면 박연차라는 사람을 지칭을 하지도 않고 이름이 없고 그냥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대통령의 후원자라서 그런지 태도가 불손하고 무식하기 짝이 없었다. 이런 내용이 들어있다. 그렇게 좋지 않은 감정을 드러냈다. 정말로 돈을 받았다면 이렇게 썼을 리가 없다.
아.
이제 뭐 이렇게 주장을 이제 하는 건데요.
마치 오늘날 논란이 올 줄 알고 그날 박연차를 겨냥해서 <laughs> 일기를 쓴 거군요. 한마디로. <laughs>
네, 그쪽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반기문 전 총장은 일기를 오래전부터 썼고, 그렇기 때문에 이건 그날 당시에 이제 쓴 게 맞다. 지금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는 것이고요.
예. 뭐 믿어야지 할 수 없지 뭐. <laughs>
예, 믿어야죠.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사건은 목격자도 없고 중요 참고인도 없다. 그냥 유령이 등장하는 소설에 불과하다. 만약에 이걸로 재판을 하면 무혐의이고 무죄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12년 전 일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과학적으로 재구성하지 못하지만 디테일에 약간의 차이는 있을지 몰라도 보도의 진위는 여러분이 판단할 수 있으리라고 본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그러면서 이런 얘기도 했죠. 물리적으로 알리바이가 성립이 안 되는 상황에서 어떤 상황에서 작성했는지도 모르는 그런 리스트가 100장, 1000장이 있다 한들 무슨 소용이 있냐고 이제 덧붙였는데요. 저희 보도를 이제 겨냥한 거죠. 그 <laughs> 박연차 회장이 리스트를 써왔는데 거기에 반기문의 이름이 있었고, 그리고 2005년에 박연차 회장 여비서의 다이어리에 반기문 총장의 이름과 뭐 액수가 이제 등장한다. 이런 내용은 이제 정면으로 그냥 비껴가면서 정면으로 해명하지 않고 이제 비껴가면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시사저널 보도 20만 달러를 받았다는 그 보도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 팩트 자체가 알리바이가 성립이기 때문에 팩트 자체가 사실상 허위인데 더 이상 말해서 무엇하겠냐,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요. 근데 이렇게 해명을 했는데 저는 이건 결국은 법조인의 함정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목격자도 없고 중요 참고인도 없다.
음.
그러니까 유령이 등장하는 소설에 불과하고 이걸로 재판을 하면 무혐의이고 무죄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예.
법률적 진실, 사법적 진실과 실체적 진실은 차이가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목격자도 없고 참고인도 없고 검찰 수사를 하면 무혐의이고 만약 재판으로 가도 무죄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더 이상 고민할 것도 없고 더 이상 중요한 사건이 아니다.
예.
이건 그야말로 법률가적 시각인 거고요.
음.
어떤 우리 일반 국민이나 독자들의 시각에서 보면 그렇다고 해도 그러면 박연차는 왜 도대체 돈도 안 줬는데 왜 반기문이라는 이름을 써서 냈지? 그리고 그 여비서의 다이어리에는 왜 반기문 이름과 액수가 적혀 있지? 이런 그 의문은 여전히 합리적 의심으로 남아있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해소가 지금 안 되고 단순히 법률적으로 이거 문제가 없으니까 이제 더 이상 다 해명됐다고 생각하는 것, 이거는 반기문 캠프의 이제 착각일 테고, 어쨌든 이 해명은 상당히 좀 부실하고 여전히 의문을 남길 수밖에 없는 해명이다.
예. 네.
그렇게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안희정, 이재명, 네. 더불어민주당에서 4강을 이루는 후보들이 출마를 선언했군요. 대통령 선거. 기본소득과 관련한 논란이 제기됐네요.
예, 그렇습니다. 안희정 충남지사가 어제 그 대선 출마 선언문을 냈죠. 대선 출마를 이제 선언을 했는데 뭐 여러 가지가 이야기가 있었지만 이런 대목이 있었습니다.
예.
그 세금을 누구에게 더 나눠주는 정치는 답이 아니다. 국민은 공짜밥을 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이게 사실상 그 이재명 성남시장의 기본소득 정책을 이제 에둘러 비판한 것이다.
예.
이런 이제 분석이 나왔죠.
예.
그 이재명 성남시장은 국민 약 2,800만 명에게 생애 주기별로 100만 원 정도의 그 기본소득을 지급한다. 이걸 지금 대표 공약으로 이제 내세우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 이재명 시장이 국민은 공짜밥을 원하지 않는다면서 이제 비판을 한 건데요. 안희정 지사의 이 비판에 그 이 시장 쪽에 제윤경 더불어민주당 의원 페이스북에 이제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음.
뭐라고 했냐면, 복지를 공짜밥 논쟁으로 끌고 가는 것 자체가 모욕적이란 걸 모르시냐.
음.
기본소득 등의 새로운 실험은 공짜밥과 다른 성격의 이야기다.
음.
안희정 지사가 처음에는 그저 지역적 특수성 때문에 전략적 우편향이겠지 했는데 아무래도 그게 신념이어서 실행의 접근과 관점이 다른 듯하다.
예.
기본기가 없으면 다음도 어렵다. 이렇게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이 공짜밥이라는 표현 자체는 상당히 이제 강하게 이제 문제를 삼은 거죠.
예.
페이스북에 제윤경 의원이 이런 글을 쓰니까 안희정 지사 쪽에 이제 최근에 합류한 권오중 전 서울시 정무수석이 이제 댓글로 이제 반박을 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상대를 존중해 주시라는 부탁을 드린다.
예.
언어폭력 수준이 아니라면 후보 간의 경쟁 과정에서 나온 상대에 대한 비판은 있는 그대로 인정해 주셨으면 한다. 기본기까지 말씀하시기에 드리는 글이다.
음.
이렇게 이제 반박을 했고요. 제윤경 의원도 곧바로 이제 댓글을 달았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출마 선언에 그런 표현이 나와서 좀 많이 놀랐다.
예.
공짜밥 표현이야말로 존중이 결여된 것이다. 공짜밥은 복지 혜택을 받은 분들에게 기득권 진영에서 하는 모욕이다. 이러면서 여전히 그 자신의 계속 그 논쟁을 이제 이어갔습니다.
예.
권오중 서울시 부시장.
예, 권오중 이제 박원순 캠프에 있다가 최근에 안희정 캠프에 이제 합류한 분이죠.
예. 왜 박원순 시장 쪽에 있다가 그쪽으로 갔을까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 뭐 본인의 이제 롤이라든지 역할이라든지 이런 걸 이제 생각을 하면서 안희정 지사를 이제 돕기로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서울시 전 정무수석이었고요.
예, 예, 예. 저는 이제 그게 관심이 있는 거예요. 이제 과거 참여정부에 있던 인사들이 이를테면은 문재인 전 대표 쪽에 안 가고 다른 캠프에 가 있다든지, 박원순 시장하고 같이 일했다가 또 다른 캠프에 가 있는, 임종석 전 부시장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왜 그러지? 이게 참 궁금해지는 거예요.
그 안에서 어떤 자신의 역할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서 후보와의 견해 차이가 있을 수도 있는 것이고요. 예, 뭐 여러 가지가 이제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어쨌든 이제 공짜밥이라는 표현, 뭐 제윤경 의원도 이제 비판을 했지만, 또 안희정 지사가 상당히 좀 잘못했다고 봅니다.
예. 예.
이번 건은.
저도 그렇게 봅니다. 그 프레임 자체가 너무나 낡은 세력들이 써왔던 그 프레임 아닙니까?
예. 수구 보수 세력에서의 어떤 매우 악질적인 프레이밍이고, 거기서 나온 말이 이제 공짜밥이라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 복지 제도 자체를, 그러니까 국가의 적극적인 정책인데, 그러니까 국민의 세금을 걷어서 그러면 약자를 보호하고, 그게 이제 국가의 그 역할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정부의 역할이고. 근데 그거를 이러이러한 이유로 이런 제도는 좋지 않다라고 하는 것과 그런 복지제도 전반 자체를 공짜밥이라고 몰아세우면 정말 국가의 역할 자체가 없어지는 거거든요.
예.
그게 바라는 것이 어떤 작은 정부, 신자유주의자들, 수구 기득권 세력이 이제 바라는 것들인데, 가진 자들이 바라는 것인데, 세금을 많이 뺏기길 원치 않는 사람들이 바라는 것인데, 그 언어를 그대로 썼다는 건 좀 상당히 좀 문제가 있다고 보고요.
예. 예. 예.
이런 부분에 대한 좀 문제 제기 반드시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공짜밥은 사실 무상급식 그 논란이 있었을 때 이 수구 세력들이 들고 나왔던 그런 표현 아닙니까? 그 표현을 여과 없이
그래서 당시에도 이제 무상급식이라는 표현 자체가 잘못됐다, 뭐 보편급식 이렇게 용어를 바꿔야 한다는 이제 얘기까지 나온 건데요. 어쨌든 이 부분에 좀 고민이 부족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하여튼 이것이 인신공격으로 흐르기보다는 정책 경쟁 또 비전 논쟁으로 생산적으로 또 이어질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것을 요구를 했습니다. 김진태 의원이 이제 지금 단순히 그 캐나다만 가는 게 아니고요. 설 연휴 동안에 계속 태극기 집회에 참석할 것이다. 이런 이제 순방이 이제 태극기 집회 일환이라고 설명을 하는데요. 그 26일에는 대구, 28일엔 캐나다의 토론토, 31일엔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태극기 집회에 초청받아 참석한다고 밝혔고요. 그리고 지구 끝이라도 태극기가 있는 곳이면 달려가겠다. 이렇게 페이스북에서 <laughs> 기염을 토했습니다. <laughs>
예, 예. 아이고, 참. 그 우물을 파는군요. 그 우물에서 뭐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그 일베 대통령이 지금 세계 대통령을 꿈꾸는 게 아닌가, 예, 그런 것 같네요. <laughs>
예. 아이고, 참. 박근혜는 김진태에 대해서 어떻게, 진태 의원이 설 연휴에 캐나다 독일에서 태극기 집회를 연다. 예. <laughs> 여하간 열심히 하네요, 보니까 김진태.
예, 그 캐나다 현지 교민신문에 이제 대문자만하게 실린 그 태극기 집회 광고가 이제 제보가 들어왔는데요. 어떻게 쓰여 있냐면 시대의 의인 김진태 의원 초청 태극기 집회라고 이제 <laughs> 쓰여져 있고, 이 태극기 들고 이제 환호하는 김진태 의원의 얼굴이 이제 대문짝만하게 광고에 이제 실려 있습니다. 2017년 1월 28일 캐나다 토론토에서 태극기 집회를 이제 주최를 한다는 건데요. 김진태 의원이 아마
네. 김태규 기자님이 관련 기사를 쓰시긴 했습니다만은 어떻게 반기문 쪽 주장에 설득력이 있다고 보세요?
예, 이건 이제 전형적으로 어떤 그 뇌물 사건이나 이 어떤 돈이 오간 사건에 있어서 그 이른바 공소 사실을 흔드는 변호인 쪽의 이제 전략이죠. 예, 뭐냐면 반기문 전 총장이 박연차 회장에게서 뭐 2005년 5월 3일 한남동 공관, 외교부 장관 한남동 공관에서 베트남 외교장관을 환영하는 만찬 자리에서 박연차 회장에서 20만 달러를 받았다. 이게 이제 시사저널의 이제 보도인데요.
예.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날 그 당시에 설 연휴를 맞이해서 해외를 나가나 봐요. 뭐 그냥 저 지역에서 있으면서 그 차례나 지내면 좋을 텐데 일단 <laughs> 밖으로 나가게 됐고, 그걸 이제 맞춰가지고 캐나다의 일부 교민들이 이제 초청을 한 모양입니다. 이제 이걸 본 또 캐나다의 어떤 민주교민들이 또 이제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 캐나다 범민주 원탁회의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김진태 의원은 이제 국내 망신도 모자라 해외에서까지 꼴불견을 과시하겠다는 거냐. 캐나다 동포들은 저질 친박 정치인 김진태가 캐나다에 방문해서 탄핵 기각 궐기 집회를 갖겠다고 하는 데 대해 분노와 수치를 금할 수 없다. 이런 내용의 이제 성명을 발표하고 해외 출국을 이제 취소할,
생각할까요? 고마운, 진실한.
예, 진실하게 생각하겠죠. 사실은 김진태 의원은 박근혜 대통령한테 별로 받은 게 없어요, 사실.
그렇지.
예, 무슨, 예, 뭐 최경환이나 윤상현 이런 사람들은 정말 누릴 거 다 누렸는데요.
예.
장관도 하고 청와대 보도 하고 다 많이 누렸는데 김진태 의원은 뭐 공천 두 번 받은 거밖에 없거든요.
예. 예.
다른 친박들이랑 <laughs> 비교하면 별로 받은 게 없는데도 다른 사람들이랑 비교해도 훨씬 더 정말 충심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그 한 몸 이제 불사르고 있는 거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가장 지금 고마워할 사람은 김진태 의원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laughs> 문 쪽에서 23만 달러와 관련한 해명을 내놓았는데.